뭐 깜짝이야, 뭐야. 뭐, 아우, 야, 소, 오그라든다. 아우, 얘 뭐야?
예?
아이고, 이거 홈화면 있잖아. 라이프 위버. <laughs> 표정이 좀 킹 받아가지고.
아.
<laughs> 진짜 오그라들음, 진짜.
<laughs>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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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 <laughs> 그만.
네.
소름.
너의 물에 빠지면 라이퍼 위버가 구해주는 거다.
아, 개 싫어, 진짜. 그냥 물에 안 들어갈래.
뒤졌다.
갑자기 흑화임. 뒤졌다.
망했다.
<laughs> 뒤졌다.
<laughs>
야, 망치 두 명 쌉 가능.
비둘기 라인 하는 거 어떤가?
이 자식. <laughs> 낭만 나는데?
<laughs>
근데 저러고 안 할 듯. 나 힐 좀. 어어 어 어.
아니, 수빈아, 너는 아린이보다 뒤에 있으면서 왜 너가 제일 아파하는 거야?
그니까.
아 씨발.
<laughs> 어때, 진 소감이?
안돼! 안돼!
아 재밌다. 계속해야지. <laughs> 아 바스랑 솔저 너무 아파.
나도 아파.
어씨.
어, 좆됐다. 도망가! 도망가! 오가 도망가!
쪼는 거야, 이수빈 너 지금?
아니지, 절대 아니지.
<laughs> 존나 꺾는 속도가.
<laughs>
<laughs> 보여줘, 이수빈.
보여줄게! 아.
아, 야, 진짜 똥만 싸지러 가네, 그냥.
뭔 소리야.
<laughs> 보여줘, 보여줘, 보여줘.
나이 뚱이 녀석아.
여기 바스 있는데?
싸, 야, 야, 야.
나이스.
야, 야.
예, 저, 저.
이 씨발. 야, 야, 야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! 할 수 있어!
파라, 파라 반피.
아 씨발 개핀데. 아.
<laughs>
<laughs> 재밌당. <laughs>
아이고.
간다이.
야! 거기까지는 안 돼!
어, 어!
야, 이수빈 이제 너밖에 없어. 너가 탱 역할 해줘야 돼.
<laughs>
<laughs>
야, 씨발, 어디가?
아, 존나 웃기네, 씨.
<laughs>
아, 이 약질 새끼들. <laughs> 씨, 이 새끼들 어떡하면 좋지?
야, 내가 다, 야, 다른 딜러보다 내가 딜을 더 많이 넣었어.
오, 저건 저 새끼가 못하는 것 같은데? <laughs>
<laughs> 함부로 못하겠어요. <laughs>
제발, 부탁이야.
있어?
이기고 싶어.
<laughs>
이, 이 씨발놈들아. <laughs> 뺄 때 됐잖아.
어 낭만이야. 한잔해.
가는 중. 아! 아린이 왔는데.
어.
아이고.
<laughs>
와.
어.